안녕하세요. 영업의 신주입니다. 오늘도 해외 영업 바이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구십구 페이지입니다. 프로젝트는 국가별 정부 조달, 입찰 또는 특수 장기 프로젝트로 구별되는데, 장기 프로젝트는 이 년에서 삼 년 준비 기간이 필요할 수도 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은 경우에는 준비 기간 중간에 필요에 따라 주기적으로 업무 협의 및 보고가 이루어진다. 이백오십에서 오백 대 이상 납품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라면 제조 부분에서 미리 다량의 재료 및 부품을 준비하여야 하고 생산 인력을 적절하게 충원하는 등 제조 라인의 다양한 변화를 주의함으로 상당히 민감하게 협의를 진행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제조 및 구매 부서에서는 영업팀에게 프로젝트 오더 진행이 확실성을 자주 물어보는데, 이때 부서별 갈등이 많이 일어나기도 한다. 이때 영업사원은 내부적으로는 제조 및 구매 부서와 협업하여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시켜야 하고, 외부적으로는 더 적극적인 준비를 통해 바이어와 접촉하여 프로젝트를 낙찰받아야 한다. 이렇게 해외 영업팀에게만 업무 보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서들과 협업이 필요한 경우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젝트별, 월별 스케줄을 중간중간 점검하면서 보고를 진행해야 한다. 오늘의 키 핵심 포인트는 어, 내부적 또는 외부적 조율에 대한 게 있습니다. 이 조율자이기도 하거든요, 해외 영업. 그래서 어, 이쪽 마이크 쪽에 있는 부분은 이제 해외 쪽 바이어들한테는 지속적으로 굉장히 그 우린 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이렇게 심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가 돼 있지 않아도 우리는 준비할 수 있고, 이 프로젝트는 어렵, 어렵더라도 우리는 어, 해낼 수 있다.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바이어 쪽 국가의 그 정부 입찰 조달청 기관하고 어, 협업하는데 준비 서류도 엄청 많습니다. 막 이만큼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할 수 있다, 어, 준비할 수 있다, 같이 해나가자, 이게 설득을 해야 되고, 내부적으로는 항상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내부 영업이라고 하죠. 그래서 연구소, 기술 개발, 그 다음에 그 수량이 굉장히 많은 어, 입찰 같은 경우에는 제조 쪽, 구매 쪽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잘 풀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음, 이 두 양쪽 양단을 다 잘 잡아야 <laughs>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합쳐서 납품을 했을 때 굉장히 큰 쾌감과 보람과 스릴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포인트는 영업사원은 내부적으로는, 예, 올라프죠. 내부적으로는 제조 및 구매부서 협업하여 긍정적인, 올라프 지금 웃고 있나요? <laughs> 긍정적인 분위기를 지속 유지시켜야 하고, 외부적으로는 네, 바이어죠. 마이크 쪽. 네, 더 적극적인 준비를 통해서 바이어와 접속하여 프로젝트를 낙찰 받아야 한다. 그래서 해외 영업은 네, 그냥 영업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laughs> 굉장히 어, 다양하게 다방면으로 네, 스펙트럼이 굉장히 업무 스펙트럼이 넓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중간에서 조율자 역할을 잘 해줘야 저희가 중장기적으로 이 년, 삼 년, 오 년 프로젝트까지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근시안적으로 단타성만 하다 보면은 굵직한 거 한번 따내면은 육 개월치, 일 년치 거를 그냥 한 방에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자세, 뭐 기업 자체적으로도 준비를 해야겠지만 대리점도 발굴하고 준비를 해야겠지만 이 두 요소가 다 갖춰져 있더라도 영업사원이 중간에서 조율자 역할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면 이루어질 수 없다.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이제 하루만 기다리면 티제이에프 즐거운 금요일이 다가옵니다. 주말이. 여러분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영업의 신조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